여러분, 오늘은 식품회사 임원조차 자녀에게 절대 먹이지 않았다는 방부제 가득한 최악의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음식이기도 한데요. 어떤 것들인지 함께 알아볼까요? 첫 번째는 케이크입니다. 달콤한 맛에 자주 손이 가지만 긴 유통기한을 위해 프로피온산 칼슘, 소르빈산 같은 방부제가 사용됩니다. 이러한 방부제를 과다 섭취할 경우 구토나 설사와 같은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햄, 소시지와 같은 가공육입니다. 짭짤하고 맛있어서 밥반찬이나 간식으로 즐겨 먹지만 여기에는 아질산염이라는 성분이 들어갑니다. 아질산염은 우리 몸속에서 강력한 발암물질인 니트로사민을 생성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피클이나 절임 식품입니다. 새콤달콤한 맛 덕분에 많은 분들이 즐겨 찾지만 보존을 위해 벤조산 나트륨이 사용됩니다. 벤조산 나트륨에 과다하게 노출될 경우 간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물론 식품에 사용되는 방부제는 법적으로 허용된 범위 내에서 사용되지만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. 건강을 위해서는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음식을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식품을 구매할 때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